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으로 가시는 길에 사마리아와 갈릴래아 사이를 지나가시게 되었다. 그분께서 어떤 마을에 들어가시는데 나병 환자 열 사람이 그분께 마주왔다. 그들은 멀찍이 서서 소리를 높여 말하였다. 예수님, 스승님, 저희에게 자비를 베풀어 주십시오. 예수님께서는 그들을 보시고 가서 사제들에게 너희 몸을 보여라 하고 이르셨다. 그들이 가는 동안에 몸이 깨끗해졌다. 그들 가운데 한 사람은 병이 나은 것을 보고 큰 소리로 하느님을 찬양하며 돌아와 예수님의 발 앞에 엎드려 감사를 드렸다. 그는 사마리아 사람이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다. 열 사람이 깨끗해지지 않았느냐? 그런데 아홉은 어디에 있느냐? 이 외국인 말고는 아무도 하느님께 영광을 드리러 돌아오지 않았단 말이냐? 이어서 그에게 이르셨다. 일어나 가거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양합니다.
네, 평화를 빕니다. 요즘은 좀 학생들한테 물어보면 좀 다를지 모르지만 어, 여전히 판검사 되는 거는 어, 모두가 선망하는 그런 직업일 것입니다. 어, 근데 우리 생각처럼 또 꼭 그런 것도 아닙니다. 직업 만족도가 어, 또 그렇게 높, 높지는 않은 것 같아요. 어, 한때 우리나라의 최연소 사법시험 합격자가 있습니다. 어, 약간 여성분인데요. 거의 뭐 한 이십 대 초중반에 그걸 이제 사법시험을 합격을 해가지고 막 뉴스에도 나오고 막 그랬었습니다. 그분이 이제 어떻게 사는지를 이제 방송하는 이런 사람들이 이제 취재를 갔는데, 어, 지금 이렇게 그런 일을 하지 않고 지금 외국어 공부하고 있다고 막 나오더라고요. 그 이유가 이제 이분은 실제로 이제 그런 일을 하면서 행복감을 별로 못 느낀 것 같아요. 그래서 내가 가장 행복할 수 있는 것이 뭔지를 깨닫게 되어 가지고 이제 그 이제 자기가 하던 그런 변호사 일이나 이런 일을 그만두고 어 지금 외국어 공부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연봉이 그렇게 많대요. 연봉이 그렇게 많은데도 불구하고 그걸 포기하고 자기가 하고 싶은 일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내려놓고 하고 있다 그러더라고요. 그런데 이거, 이, 이거는 그래도 굉장히 긍정적인 거잖아요. 근데 좀 충격적인 이야기도 있습니다. 이천십 년 칠월에 대구 지방법원에서 모 부장판사가 아파트에서 투신자살을 했습니다. 직업 스트레스 때문에 그렇게 했다고 합니다. 그 사람이 남긴 글을 보면 이렇게 적혀져 있습니다. 판사라는 직업은 막말로 세상 사람들이 토하거나 또 이렇게 배설한 물건을 치우는 사람 같다. 판사는 의심하는 직업이고 아내와 부모님마저도 의심하게 만든다. 이렇게 막 적어놓고 이제 아파트에서 뛰내린 거예요. 심지어 이 사람은 교회에 열심히 다니던 사람이었어요. 근데 교회에 다니는 사람들은 우리 천주교 신자보다 훨씬 기도 많이 합니다. 그죠? 열심히 합니다. 그죠? 열심히 본인도 기도했을 거 아니에요. 근데 왜 그렇게 뛰어내렸을까? 뭐 단정 지을 수는 없지만, 그죠? 아무래도 그분 신앙생활의 지향과 방향이 뭔가 이렇게 온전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오늘 복음을 읽어보면 나오죠, 그죠? 열 명의 나병 환자가 있었습니다. 그죠? 예수님한테 치유를 다 받았습니다. 돌아온 사람은 몇 명 돌아왔습니까? 한 명 돌아왔습니다. 그것도 감사와 찬미를 표하기 위해서 돌아왔습니다. 오늘 복음은 열 명 중에 이 한, 한, 돌아온 이 한 분만이 구원받은 사람으로 선포되고 있습니다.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라고 예수님께서 선포를 하고 계시는 거죠. 하느님을 만난 사람이 된 겁니다. 나머지 아홉 명은요, 그냥 병이 나은 사람이, 병만 나은 사람일 뿐입니다. 성경이 지향하는 바는 바로 이겁니다. 그죠? 구원받기를, 이렇게 구원을 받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는 거죠. 하느님을 만나고 체험한 사람이 가장 중요하다는 겁니다. 그죠?
어, 안타까운 그 부장판사님에게는 바로 그런 궁극적인 지향이 부족하지 않았을까 하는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뭐 직업적으로 봐서 판검사 일은 걸레죠, 걸레, 그죠? 세상에 있는 그런 죄를 짓거나 뭐 범죄를 저지르거나 뭐 그런 것들을 이제 처리하는 일이잖아요, 그죠? 연봉은 세지만 이 걸레가 하는 역할이잖아요. 세상에 더러운 거 막 닦아내는. 근데 걸레야말로 세상을 깨끗하게 닦아내는 일이지 않을까요? 다르게 생각해 보면 그죠? 가장 이 세상이 이렇게 유지되는데 중요한 일을 하시는 분들이기도 합니다. 그죠? 송명희라는 시인이 어릴 때 소뇌를 다쳐가지고 뇌성마비로 평생을 이렇게 살아야 됐습니다. 거기다가 지지리도 가난한 그런 가난까지 떠안고서 살아야 됐습니다. 처음에는 그런 현실에 대해서 많은 불만을 가졌고 슬픔을 가졌고 좌절을 했었습니다. 그런데 이분이 이제 기도를 열심히 하다 보니까 이렇게 어, 하느님하고 이렇게 소통이 됐나 봐요. 하느님께서 이분이 한테 내가 말한 대로 써라 해가지고 이제 적은 게 이제 시가 됐죠. 그죠? 기도시가 됐습니다. 나 가진 재물 없으나, 나 가진 지식 없으나, 나 남이 가진 그런 건강마저도 없으나, 나 남이 없는 것이 있으니 남이 못 본 것을 보았고 듣지 못한 것을 들었고 남들이 모르는 것을 깨달았네. 공평하신 하느님이 나 남이 없는 것 같게 하셨네. 뭐 많이 들어본 가사지 않습니까? 그죠? 공평하신 하느님이 나 남이 없는 것 같게 하셨네. 이렇게 노래 부르는 노래, 그죠? 이 노래가 어, 복음성가 이렇게 해서 작가 대상을 받고, 그죠? 막 아주 유명한 노래가 됐죠, 그죠? 어, 그런 점에 있어서 송명희라는 분은 어, 돌아온 한 명의 그런 어, 나환자인 것 같습니다. 우리 또한 바로 어, 오늘 복음이 얘기하는 것처럼 어, 감사와 찬미를 통해 가지고 하느님을 만나고 체험하는 구원받은 사람으로 우리가 나아가야 되겠다는 하는 결심을 오늘 복음을 통해서 우리가 이렇게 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